충청일보 각면의 이슈를 읽어보는 시간 유월 삼십일 소식입니다. 일면입니다. 청주 산업단지의 경쟁력 강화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시는 내년에 시행계획 수립 등을 거쳐 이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공사에 들어간다는 구상입니다. 이면입니다. 충북도 교육청이 올해 일 차 추경 예산을 편성하면서 대부분의 예산은 감축했습니다. 하지만 비정규직 인건비는 대폭 인상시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삼면입니다. 충북 기자협회 이천십육 년도 이 분기 이달의 기자상 수상자로 충청일보 신정훈 기자와 신수원 기자가 선정됐습니다. 충북기자협회는 이십구일 청주시청에서 이성기 충북기자협회장과 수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사면입니다. 청주 지역의 낡은 공동주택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재건축조합은 사업 시행 인가 신청서를 작성해 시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오면입니다. 온열 질환으로 인한 사망자가 올해 처음 발생했습니다. 올해 첫 번째 온열 질환 사망자가 나온 시점은 작년보다 한 달 이상 빠릅니다. 육면입니다. 이천십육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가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다음 달 일 일까지 충북공업고와 서원대, 청주커피교육학원 등에서 열립니다. 십면입니다. 오는 칠월 구일에서 십일 충남 청양 국민체육관에서 이십팔 회 충남도지사기 전국 바둑대회가 열립니다. 청양에서 전국 바둑대회를 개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십삼 면입니다. 괴산대학 찰옥수수가 이십구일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괴산군은 다각도의 판매망 확충으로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의 이슈톡톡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충청일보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